안녕하세요. 에베네셀바스입니다. 유월 십일이고요. 오늘 금요일이고요. 오늘 하남시 풍산아파트 어, 백칠 동, 백칠, 하남시에 있는 풍산아파트 백칠 동에 왔습니다. 어, 여기 욕조가 이렇게 생겼고요. 욕조 크기는 천오백에 칠백 정도 됩니다. 욕조가 금이 갔다고 해서, 깨졌다고 해서 이제 욕조 교체하러 왔습니다. 깨진 부분은 안 보이는데, 아, 여기 깨져가지고 이 금에 이렇게 뭐 발라놨네요. 여기 뭐 발라놨어요. 아, 이제 여기 욕조 교체하고 조금 있다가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베네셀바스입니다. 어, 유월 십일이고요. 금요일이고요. 풍, 아, 하남시 풍산 아파트, 풍산 일 단지 아파트 백일 동에 왔고요. 어, 여기 욕조 교체했습니다. 오닉스 욕조였고요. 저희 거 에스엠씨 욕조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잘 올려놨고요. 이제 배수 확인하겠습니다. 호스가 약간 짧은 것 같아서 연결탭을 이용해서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호스 연결 부위에서는 새지 않고 있고요. 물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이게 금방 내려가네요. 네, 감사합니다.